안녕하세요. 랭킹수다 탑 파이브의 차서윤입니다.
안녕하세요. 공채원입니다.
채원 씨, 혹시 그 뉴스 봤어요?
네.
최근에 미국 의회 청문회에서 미사일을 튕겨내는 유에프오 영상이 공개됐다는 거랑 나사가 화성에서 생명체의 흔적을 발견했다는 거요.
네, 봤어요.
네.
그 뉴스 보고 나서 한동안 우주 관련 뉴스만 찾아봤잖아요.
음.
찾아보니까 이미 민간 우주 관광도 현실화가 됐고 위성 인터넷 서비스도 곧 한국에 도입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저도 이런 우주산업 소식들을 접하면서 와, 이제 우주는 더 이상 상상으로만 가능하던 먼 미래의 에스에프 이야기가 아니구나 싶더라고요. 게다가 모건 스탠리가 이천오십 년 우주경제 규모가 무려 이 점 칠조 달러에 달할 거라고 전망했거든요. 이제 우주는 인류가 주목해야만 하는 새로운 비즈니스 영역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랭킹 수다가 특별히 돈 되는 우주시대, 당신이 지금 주목해야 할 우주산업기업 탑 파이브를 준비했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번 탑 파이브 기업들은 어떤 기준으로 선정했죠?
네, 저희는 네 가지 핵심 기준으로 평가했습니다. 첫째, 현재 시장에서의 실질적 영향력과 매출 규모. 둘째, 기술 혁신성과 차별화 포인트. 셋째, 향후 오 년에서 십 년간의 성장 잠재력. 그리고 마지막으로 인류의 우주 생활과 발전에 얼마나 기여할 수 있는지도 중요 기준으로 삼았습니다. 다만 세부적인 수치들은 기업이 공개한 자료를 기반으로 한 목표치나 추정치를 참고했다는 점 미리 말씀드립니다.
네, 그럼 바로 소개해 주시죠.
자, 오 위는요. 달 위의 현장 서비스 센터, 바로 인튜이티브 머신스입니다.
네, 인튜이티브 머신스의 또 다른 별명이 달 배송 서비스거든요. 근데 달에 뭘 배송하는 건가요?
배송하는 것도 맞기는 한데요.
네.
인튜이티브 머신스는 달 개발에 필요한 장비나 자원들을 달 표면까지 들고 가서 설치 및 작동까지 확인하는 회사예요.
아, 배송만 하는 게 아니라 설치랑 작동까지 책임져서 달 위의 현장 서비스 센터라고도 하는 거군요.
네. 네, 인튜이티브 머신스는 이미 나사의 상업용 달 탐사 프로그램 파트너 중 하나로 자리하고 있는데요. 과학 및 상업 장비를 달에 배달 설치하는 안정적인 사업 모델을 이미 구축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사 년 이월에는 이 회사의 착륙선이죠. 오디세우스가 민간기업 최초로 달 착륙에 성공하면서 역사적인 이정표를 세웠고요. 이천이십오 년 삼월에는 두 번째 착륙선 아테나도 달에 성공적으로 도달했습니다.
근데 두 번 다 착륙은 성공했지만 모두 옆으로 기울어지지 않았나요?
아...
파트너 프로그램의 경쟁사 중 하나인 파이어플라이 에어로스페이스는 최근에 착륙선을 똑바로 착륙시켰다고 하던데요.
음, 그렇기는 하지만 또 선정 기준에 중요한 게 혁신성과 성장 잠재력이잖아요.
음.
착륙선이 기울어지기는 했지만 인튜이티브 머신스를 오 위로 선정한 이유는요. 과학 및 상업 배송 자체는 두 번 연속으로 성공을 해내면서 결과적으로 이게 반복 가능한 비즈니스 모델이라는 걸 증명해냈기 때문입니다.
음.
이건 그만큼 경쟁 업체에 비해서 축적된 데이터와 노하우가 있다는 걸 의미하죠.
네, 다만 발사체나 위성 분야보다는 아직 해결해야 할 과제가 많은 우주 배송 분야의 기업이라는 점, 그리고 아직은 절반의 성공만 이루었다는 점에서 오 위로 뒀습니다.
맞아요. 그래도 우주산업 분야 중 어렵다고 여겨지는 이 우주 배송 분야를 선점한다면 누구보다 성장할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그럼 사 위로 넘어가 볼까요?
다음 사 위는요. 지구를 꿰뚫는 눈, 위성정보의 힘, Maxar 테크놀로지스입니다. Maxar는 초고해상도 위성사진을 촬영해서 각국 정부기관이나 다국적 기업에 판매하는 광학위성 관측 분야의 대표적인 기업인데요. 단순히 이미지를 판매하는 걸 넘어서 변화 감지, 쓰리디 지형 데이터, 위성 데이터와 에이아이를 결합한 예측 분석까지 지형 및 지구 상태에 대한 깊은 통찰을 제공하는 게 특징입니다.
단순히 지구의 예쁜 사진을 파는 게 아니라 정부나 기업에서 중요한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돕는 정보를 파는 거군요.
네, 예를 들어서 미국 국가지리정보국 같은 정부 기관과 수억 달러 규모의 장기 계약을 맺고 국방이나 재난 대응에 필요한 정밀 위성 이미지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실제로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구글 지도 같은 상업 서비스에도 이 Maxar 테크놀로지스의 위성 사진이 사용되고 있죠.
구글 지도까지요?
네.
어, 그럼 일상에서 저희가 Maxar가 찍은 위성 사진을 꽤 자주 봤겠는데요?
그렇겠죠. 게다가 우크라이나 전쟁 때는 러시아군의 이동 경로를 추적하거나 건물이나 교량 등이 손상된 지역의 위성사진을 언론이나 여러 분석가에게 제공하기도 했는데요.
음...
다만 구름이 끼거나 어두운 밤에는 한계가 있어서요. 최근에는 레이더 기술을 쓰고 있는 위성 관측 업체들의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음, 맞아요. 저도 관련 기사를 봤는데 업계에서는 이 레이더 관측 기술과 광학 관측 기술을 두고 경쟁 기술이 아닌 보완 기술로 판단을 하고 있어서 오히려 두 기술이 함께한다면 시너지를 낼 수 있다고 보는 의견들도 있더라고요.
네. 음. 음. 네, 아무래도 두 기술을 결합하면 훨씬 더 정밀하고 신뢰도 높은 분석이 가능하니까요.
자, 그럼 다음 삼 위 소개하겠습니다. 작지만 강하다. 소형 위성 틈새 시장의 강자 로켓랩입니다. 소형 위성 발사 시장에서 주목할 만한 실적을 보여주면서 점차 시장 점유율을 높여가고 있죠.
음. 아, 근데 소형 위성만 전문으로 한다는 게 경쟁력이 될 수 있나요?
아, 이게 말이 소형이지 생각보다 큰 시장이에요.
네.
이 소형 위성 시장은 연평균 이십이 퍼센트 성장하고 있는데 예전에는 소형 위성들이 대형 로켓에 얹혀가는 방식이라 고객들이 원하는 시간과 궤도로 갈 수는 없었거든요.
네.
그런데 이 로켓랩의 일렉트론은 소형 위성 전용이라 정확한 scheduling이 가능합니다.
아, 원하는 시간에 정확한 궤도로 보낼 수 있다는 게 로켓랩만의 강점인 거군요.
네.
그럼 매출 구조는 어때요?
아, 로켓랩은 이천이십오 년 기준 연매출이 약 오억 칠천만 달러에 달합니다.
음.
나사, 각국 정부기관, 민간기업까지 다양한 고객층을 확보하면서 안정적인 매출 구조 갖고 있고요. 게다가 뉴질랜드와 미국 버지니아주의 자체 발사장을 운영하고 있다는 점도 큰 경쟁력이죠.
오, 향후 전망도 궁금한데 RocketLab 꾸준히 성장할까요?
아, 제 생각에는 그래요.
네.
현재 중형 로켓 뉴트론을 개발하고 있는데 이게 완성되면 소형에서 중형까지 커버하면서 사업 영역이 더 넓어질 겁니다.
음, 네.
또 재사용 기술도 적용할 계획이라 비용 효율성까지 높아질 전망이에요.
어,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사업인데요. 네, 다음 이 위는요. 우주 인프라의 개척자 블루 오리진입니다. 아마존 창업자 제프 베이조스의 회사로도 유명한 곳인데요. 블루 오리진의 비전은 우주 관광을 시작으로 인류가 우주에 진출하는 데 필요한 인프라를 구축하는 것입니다.
맞아요. 이런 비전을 갖고 있는 사람들에게 믿음을 줄 수 있는 근간은 바로 제프 베이조스의 막강한 자금력이라고 할 수 있죠.
네.
실제로 매년 십억 달러씩 아마존 주식을 현금화해서 블루 오리진에 투자를 해왔고요. 지금까지 누적된 투자금만 약 백사십억 달러래요.
맞아요. 그게 바로 블루 오리진의 강점입니다. 덕분에 단기적인 수익에 얽매이지 않고 인류가 우주에서 살아갈 수 있는 미래 인프라 구축에 장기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거죠. 현재는 대형 재사용 로켓인 뉴글렌을 개발하고 있고요. 또 궤도 간의 물류 운반을 담당하는 우주선 블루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뉴 셰퍼드를 이용한 우주 관광 프로그램도 십 회 이상 성공적으로 진행을 했죠. 이런 블루 오리진의 우주 관광 사업은 단순한 관광 사업이라기보다 기술력과 안정성을 증명하고 또 브랜드의 신뢰를 쌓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느리지만 확실하게 큰 그림을 그리고 있는 기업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뉴글렌의 상업 운용이 시작되고 달 인프라와 유인 계획까지 본격화된다면 향후 오 년에서 십 년간 엄청난 모멘텀이 생길 거라고 조심스레 예측해봅니다.
음, 아, 진짜 기대해 볼 만하네요.
네, 자 그럼 대망의 일 위입니다. 우주산업의 혁명가 스페이스X입니다.
아마 다들 예상하셨을 것 같기는 하지만 다른 기업들과 비교해서 압도적인 일 위인 이유가 있죠.
네, 그건 수치가 증명을 해줄 겁니다. 우선 이천이십사 년 기준 전 세계 로켓 발사 횟수의 절반 이상을 스페이스X가 담당했고요. 이천이십오 년 매출이 약 이십일조 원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이대로라면 내년 연간 매출은 나사의 전체 예산을 넘어설 것이라는 전망이 있습니다. 이러한 성과를 이룰 수 있었던 건 바로 팰컨 나인 로켓의 완벽한 재사용 기술 덕분인데요. 일론머스크가 인류를 화성에 보내겠다라는 원대한 꿈을 이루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해결해야 할 과제가 우주 발사 비용 절감이었는데 이 재사용 기술 덕분에 비용 절감이 가능해졌거든요.
맞아요. 이 스페이스X의 우주 발사 비용은 뭐 거의 게임 체인저 수준이죠.
네.
팰컨 나인 부스터 하나가 이십 회 이상 재사용되면서 위성 일 킬로그램당 발사 비용을 기존의 십분의 일 수준으로 드라마틱하게 낮췄거든요.
음. 오.
발사 후 일 단 추진체가 지상이나 해상 플랫폼으로 수직 착륙하는 모습은 전 세계인들에게 경외감을 안겨주기도 했죠.
맞아요. 진짜 그 장면 보는데 막 소름이 돋더라고요.
이 혁신적인 기술을 통한 비용 절감 덕분에 스페이스X는 전 세계 발사 시장을 거의 독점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게 스페이스X의 모든 사업을 가능하게 하는 핵심 동력이 된 건데요.
네.
또 로켓을 한 번 쓰고 버리는 소모품에서 여러 번 쓰는 운송수단으로 바꾸며 패러다임 자체를 바꿔버렸죠.
네, 그리고 스페이스X 하면 스타링크도 빼놓을 수 없죠. 팰컨 나인의 재사용 기술 덕분에 저궤도에 오천 개 이상의 스타링크 위성을 배치할 수 있게 되면서 스페이스X가 위성 인터넷 서비스 사업을 시작했는데요. 가입자가 빠른 속도로 늘면서 현재 그 수가 전 세계 오백만 명을 넘었고요. 이천이십오 년 매출은 백억 달러, 우리 돈 약 십삼조 원을 훌쩍 넘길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건 전통적인 통신위성 사업자들을 위협하는 수준이죠.
그쵸. 심지어 사막이나 바다 위 같은 전 세계 오지에서도 초고속 인터넷을 제공하고요. 우크라이나 전쟁 같은 재난 상황에서는 통신망 역할까지 해내면서 국가 안보 자산으로도 활용됐는데요. 그야말로 재사용 로켓 기술이 만들어낸 혁명적 비즈니스 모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심지어 이게 또 곧 한국에 도입된다는 소식도 있어요.
맞아요. 그리고 스페이스X의 야심은 여기서 끝이 아니죠.
아, 그럼요. 이 스페이스X의 미래는 단연 팰컨 나인에게 바통을 이어받을 화성 우주선이죠. 스타쉽에 달려 있습니다.
음. 아, 스타쉽은 외관부터가 범상치 않더라고요.
맞아요.
에스에프 영화 속의 우주선이 현실로 튀어나온 것 같았어요.
외관뿐만 아니라 성능도 차원이 달라요. 기존 팰컨 나인보다 열 배 이상 큰 화물을 싣고 완전한 재사용까지 가능하도록 설계됐거든요. 이렇게 거대한 로켓을 발사 후에 회수한다는 건 기술 난도가 엄청난 거죠.
네.
하지만 이 스페이스X의 최종 목표는 단순 발사가 아니라 인류의 화성 이주인 거 다들 아시죠? 이러한 원대한 비전 덕분에 앞으로 더 큰 성장을 하지 않을까 하는 큰 기대를 걸고 오늘의 일 위로 선정했습니다.
음. 네, 이렇게 인류의 미래를 이끌어갈 우주산업기업 탑 파이브를 모두 살펴봤는데요. 다섯 개 기업 모두 각자 다른 전략과 강점을 가지고 치열하게 경쟁하고 있어서 흥미로웠습니다. 아, 근데 순위에 한국 기업들이 없어서 아쉽더라고요.
아, 저도요. 아쉽지만 당장은 해외 기업들이 앞서가는 게 사실이죠. 뭐 하지만 한화시스템, 카이 같은 국내 기업들도 우주산업을 활발하게 확대하고 있으니까요. 우리도 계속해서 관심 가지고 지켜보면서 응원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또 최근 우주산업이 연평균 십오 퍼센트 이상 성장하고 있다는 통계를 보면 장기적으로는 우리나라 기업들도 분명히 크게 성장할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그럼요. 우주산업이 이제 새로운 경제 영역으로 주목받고 있는 만큼 어떤 기업들이 어떻게 변화를 이끌어가는지 살펴보는 것도 정말 흥미로운 시점이 될 것 같은데요. 여러분은 어떤 우주기업이 가장 매력적이셨나요? 또는 어떤 기업의 미래가 가장 궁금하신가요? 댓글로 많이 많이 알려주세요.
네, 그럼 저희는 다음 주에 또 인사드릴게요. 안녕!